안녕하세요. 문학과 기술의 조화로움을 꿈꾸는 창조행성연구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의 작가 소개 및 작품집 해설은 류이경 작가님의 표제작 붉은 나무의 언어입니다. 자, 이제 류이경 작가님의 표제작 붉은 나무의 언어 단편소설집에 대한 소개입니다. 공룡과 도마뱀은 종이 같은 파충류다. 모양도 비슷하다. 다만 크기가 다를 뿐이다. 크기가 다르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많은 차이를 만든다. 하나는 힘의 중심에 있고 하나는 변두리에 선다. 힘이 있는 것이 길을 만들고 법을 만든다. 생뚱맞은 말이지만 소설은 생명을 가진 유기체와 똑같다. 같은 소설이면서 분량의 차이 갖는 게 그런 결과를 낳는다. 장편소설은 문학판 화제의 중심에 서고 단편소설은 뒤로 밀린다. 그래서 소설을 쓰기 시작한 작가가 본격적으로 소설을 쓰겠다고 하면 장편소설을 염두에 두고 말하는 것이다. 장편과 단편은 비슷한 듯 하면서도 많이 다르다. 질량이 형질을 바꾼 것이라고 할까? 그 차이가 시와 소설만큼은 아니라도 적진 않다. 장편 소설하고는 다르게 단편 소설은 때로 시 같고 때로 수필 같고 또한 그 이상을 넘나들며 비정형성을 보여서 문학적 형상화를 얻어내는 데에 있어서 유리한 변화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문학의 여러 장르 가운데 가장 미학적 효율성이 높은 장르로 꼽힌다. 쉽게 말하면 예술적인 면에서 미학적 성과를 내기에 가장 좋은 문학 장르로 평가받고 있는 것이다. 공룡만큼 덩치가 못되고 작은 종자라도 희귀종이라면 주목을 끈다. 예술판에서는 더욱 그렇다. 가치의 변별이 분명한 것일 때 언제든지 매기만 자리의 위치가 바뀔 수 있다. 예를 들어 김승옥의 무진기행은 발표한 지 반백년이 지났고 길지 않은 소설이지만 한국 현대소설을 거론하는 자리에 맨 앞자리에 있다. 아직도 옛것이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든다. 그렇게 세월의 흐름에 제약받지 않는 소설이 드물다. 시간이 지나도 맛이 변하지 않는 소설, 생명력을 길게 가지는 소설에는 공통점이 있다. 감각적으로 정교한 문장을 사용한다는 것. 동일한 내용의 영화라도 미장센이 뛰어난 감독의 손에 들어갔다 나오면 명화가 되는 것을 이해하는 사람이면 그 핵심이 무엇인지 간파할 수 있을 것이다. 소설은 화자가 만드는 예술이다. 화자의 문학이라고 정의해도 좋을 듯하다. 화자가 어떤 것을 보고, 듣고, 전하고 싶은가에 따라 그 문장의 질이 달라진다고 보면 된다.
류이경의 소설집에 수록된 여러 단편을 읽다 보면 삶이 고단한 사막의 모래 언덕 위에서 고개를 바짝 치켜든 한 마리의 도마뱀이 연상된다. 그것은 보호받을 곳도 없고 힘도 없지만 작은 몸뚱이에 박힌 본능으로 도도하게 세상에 맞선다. 소설집 붉은 나무의 언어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은 주로 가족에 줄여 있거나 가족을 방관하는 가장에 커다란 실망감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다. 주인공의 아버지는 가난한 소시민으로 물꼬를 보러 다니는 농민이거나 도시의 빈민 노동자로 나타난다. 그렇다 보니 자녀 역시 하류 계층의 사람이고 기껏 사무원이 되거나 현장에서 날품을 파는 노동자인 것이다. 세상 끝으로에 나오는 주인공만 특별하게 사법고시를 패스한 사법연수생으로 나오는데 그는 세상 끝으로 도피함으로써 강자가 될 법한 현실과의 인연을 끝내버린다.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 주인공들이 무력하게 세상과 등을 돌리고 있진 않다. 오히려 더 열심히 살면서 사사로운 것으로라도 시민사회의 책무를 실천해야 한다고 여긴다. 모 단체가 성금 모금 차원에서 판매하고 있었다. 수경은 노란 접이식 우산을 하나 더 사고 진실을 끌어올리라는 서명란에 사인을 했다. 각 분야에서 저마다 자기의 색을 내는 그들이 존경스러웠다. 노란 당신 중에서 소설가는 항상 고민에 빠진다. 아무개를 중심으로 길게 독특한 삶의 파란만장을 이야기해볼까? 아니면 짧게 말하고 싶은 주제를 과녁 삼아 예리한 작가 정신을 쏘아 날려볼까? 지금 하는 이 방식으로 문학성이 살아날까? 여기서 가장 효율적인 것은 무엇일까? 이런 고민은 사실 당연할지 모르겠다. 항상 자신이 창작 과정을 통해 다뤄야 할 숙제니까. 하지만 고민하기 이전에 하나는 분명하다. 소설의 유일한 존재 이유는 인생을 재현하려 하는 것. 이라는 것. 그렇게 처음 말한 사람은 헨리 제임스이지만 많은 사람도 여기에 동조한다. 인생의 성패를 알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 마찬가지로 현실을 재현하려는 소설가 역시 자신의 작품에 대해 성패를 장담할 길이 없다. 문학적 성과를 인정받건 받지 않았건 모순투성이 현실을 기만하지 않고 진지하게 모방하는 것으로 작가로서의 삶은 충분한 가치가 있다. 현실에서는 크게 호응이 없다가 먼 훗날 빛을 내는 작품이 있는가 하면 유별나지도 않으면서 관심을 끄는 작품도 있다. 그것을 따지지 않는 작가가 진정한 작가다. 소설가 류이경은 강력한 주제를 장착하고 독자와 의미 있는 소통을 하려고 애쓰는 작가이다.
그가 애써 재현해낸 인생의 굴곡 앞에 공룡은 아니더라도 그와 비슷한 도마뱀이 눈부신 생명력을 탑재한 채 고개를 반짝 치켜들고 살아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이다. 작가가 인생을 재현하기 위해서 소설이라는 서사체를 선택했다면 두 가지 요소가 꼭 들어있어야 한다. 하나는 이야기 스토리 그 자체이고 다른 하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다. 같은 소재로 요리를 해도 요리사에 따라 전혀 다른 맛을 낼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이 다르면 전혀 다른 느낌의 글이 될 수 있다. 우선 이야기라는 서사 요소는 자연과 같은 것으로 세상에 이미 존재한다. 그것을 찾아내어 화자가 어떻게 이야기하는가에 따라 느낌과 가치가 달라지는 것인데, 그런 점에서 류이경의 서사적 화법은 미학적으로 매우 탁월하다. 문학적 텍스트든 아니든 서사 텍스트에 가장 중요하면서 침투력이 강하고 미묘한 조작 수단이 있다면 그것은 초점화에 대한 것이다. 류이경의 소설은 서사적 관점을 방향짓는 시점을 지닌 인물은 누구인가, 그리고 서술자는 누구인가를 판단하기가 수월하다. 누가 보는가와 누가 말하는가의 기준이 혼란스럽지 않아 서사의 프레임 안에서 선명한 화면을 만들 수가 있다. 어떤 작가는 동상상이 많은 서사에 매달리고 어떤 작가는 상태상이 많은 서정에 매달린다. 서사가 충만하건 서정이 충만하건 정신과 표현이 살아있어야 한다. 여기 소설집 붉은 나무의 언어로 나타난 소설적 경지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이미 오랫동안 시인으로서 활동한 경력자의 면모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고 과묵한 소설가의 서사 방식으로 작품을 꾸려가고 있다는 점이 돋보인다. 시적 관심을 장점으로 착각했다면 그의 소설은 경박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소설가로서의 그는 여러 현상 앞에서 침착하고 담담하게 미적거리를 조율함으로써 예사롭지 않게 정확하고 탄탄한 문장으로 서사적 담화를 만들어낸다. 문학인으로서의 류이경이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생애 첫 작품집으로 시가 아닌 소설이라는 장르를 택했다는 사실은 소설 활동이 미미한 로컬의 문학적 퀄리티를 높이려는 애정의 뜻으로 읽힌다. 신인이면서도 그는 이름 있는 소설가로서 이미 여러 문학지에 왕성하게 작품을 발표하고 있다. 전혀 다른 두 개의 장르를 넘나드는 창작 활동의 어려움이 무색할 정도로 류이경의 재능과 열정은 차고 넘친다. 항상 조용하고 침착하다. 문맥을 보면 겉멋을 내려고 괜한 서정을 끌어다 붙이거나 서둘러 주제를 앞세우는 기색이 없다.
날카롭고 섬세한 시적 표현에 쏠려가지 않고 단아하고 정확하게 문장으로 시대, 정신을 가다듬어 서사를 녹여낸다. 그런 의미에서 소설집 붉은 나무의 언어는 분명히 단편소설의 정수를 보여주는 표본 가운데 하나로 문단에 오래 기억될 것이다.